안녕하십니까. 신선유기영농조합법인 대표이사 김영삼입니다. 우리 법인에서 생산하는 신선아재 A라고 하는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미생물로 배양해서 아, 작물에 사용하면 맛도 좋아지고 또 건강하고 토양도 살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해서 아, 사용한 농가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함양에서 사과 농사를 하는 분인데 이 아제론, 아제론 액비를 사용하고 아, 사과가 맛이 아주 좋고 또 그 수확도 많이 하고 토양도 많이 회복된 에, 그런 분입니다. 오래전에 이 사 년, 사 년 전에 아제론으로 한 이 신선아재 중국에 수출도 하였습니다. 이 신선아재를 사용하면 작물도 건강하고 또 맛도 좋아지고 또 토양도 좋아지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아, 이를 통해서 아제론 농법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또 다음에 또 다른 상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